한국이 위기일때 적극적으로 도와준 나라 TOP 5. 1. 미국. 6.25 전쟁 당시 가장 큰 병력과 물자를 지원하고 약 179만 명의 미군이 한국 전쟁에 참전하였으며 한국의 경제 발전을 위한 원조를 제공하고 한미 동맹을 통해 지속적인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하였습니다. 2. 캐나다. 6.25 전쟁에 약 2만 6천 명의 병력을 파병하고 유엔군으로 참여하였으며 전쟁 이후 한국의 재건과 교육 분야에서 지원을 도왔습니다. 3. 터키. 6.25 전쟁 당시 1만 5천 명 이상의 병력을 파병하며 형제의 나라로 불리게 되었으며 전투에서 용맹함과 희생을 보여준 사례가 많습니다. 4. 스웨덴. 6.25 전쟁 중 스웨덴 적십자 병원을 설립하여 의료를 지원하고 현재까지도 한국과의 외교적 인도적 교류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5. 필리핀. 6.25 전쟁에 약 7,500명의 병력을 파병한 최초의 아시아 국가이며 전후에도 국제 행사에서 한국을 지지하며 관계를 돈독히 하였습니다. 추가로 영국은 6.25 전쟁에 병력을 파병하며 유엔군으로 활동하였으며 호주의 경우 6.25 전쟁에 1만 7천 명 이상 파병하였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